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작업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예, 대장님.
명령 확인.
사령관님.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작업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에스씨비 준비 완료.
어와, 바탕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랄까요? 네, 갑니다.
대기 중.
네, 갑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뭐랄까요? 뭐랄까요? 알겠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작업 끝.
네, 갑니다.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말씀하시죠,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어와, 바탕뼈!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계획 있으십니까? 문제 없습니다. 네, 갑니다.
작업, 작업, 끝.
문제 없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문제 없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뭐랄까요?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골리앗 가도.
말씀하시죠, 대장님.
시스템 작동 중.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예, 대장님.
골리앗 가도.
작업 끝.
시스템 작동 중.
에스씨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뭐랄까요?
예, 대장님.
골리앗 가도. 수신 완료. 무선 교신기 가동.
에스씨비 준비 완료.
통신 개시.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골리앗 가도. 무선 교신기 가동.
목표 확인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마누라 본부.
작전 준비 완료.
골리앗 가동.
예, 대장님.
미네랄이 업그레이드 완료.
무선 교신기 가동.
에스씨비 준비 완료.
확인 완료. 수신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확인 완료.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무선 교신기 가동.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못 치겠는데요.
골리앗 가동.
예, 대장님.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통신 개시.
말씀하시죠, 대장님.
통신 개시.
작업 끝. 에스씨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업 끝. 대장님. 치겠는데요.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작업 끝. 에스씨비 준비 완료.
시스템 작동 중. 마누라 본부.
작전 준비 완료.
마누라 본부. 무선 교신기 가동. 목표 확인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마누라 본부.
작전 준비 완료.
마누라 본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명령 확인.
무선 교신기 가동.
작전 준비 완료.
통신 개시. 무선 교신기 가동. 통신 개시.
업그레이드 완료.
마누라 본부. 통신 개시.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마누라 본부.
작업 끝.
시스템 작동 중. 무선 교신기 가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통신 개시. 무선 교신기 가동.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골리앗 가동.
듣고 있습니다.
통신 개시. 확인 완료.
작업 끝.
수신 완료. 마누라 본부. 목표 확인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수신 완료. 수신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골리앗 가동. 무선 교신기 가동. 목표 확인 완료. 마누라 본부.
듣고 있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예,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골리앗 가동. 목표 확인 완료.
수신 완료.
작업 끝.
확인했다 본부. 목표 확인 완료. 무선 교신기 가동.
에스씨비 준비 완료.
시스템 작동 중.
작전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시스템 작동 중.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확인 완료. 확인 완료. 목표 확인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통신 개시. 무선 교신기 가동.
완료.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시스템 작동 중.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연구
통신 개시.
설정.
명령을 내리시죠.
완료.
못 치겠는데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대기 중.
무선 교신기 가동.
목표 위치는
통신 개시.
대장님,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마누라 본부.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통신 개시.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무선 교신기 가동.
이동.
무선 교신기 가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확인
명령을
부속 건물
완료.
내려주십시오.
완성.
수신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무선 교신기 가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꺼이.
알겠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확인 완료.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업그레이드 완료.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마누라 본부.
갑니다.
골리앗 가동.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무선 교신기 가동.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무선
아군이
위치는
교신기 가동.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누라 본부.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무선 교신기 가동.
목표 설정.
시스템 작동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설정.
목표 확인 완료.
갑니다.
시스템 작동 중. 확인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통신 개시.
갑니다.
시스템 작동 중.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못 치겠는데요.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시스템 작동 중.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골리앗 가동.
부속 건물 완성.
작업 끝.
대기 중.
목표 확인 완료.
작업 끝.
확인했다 본부.
수신 완료. 무선 교신기 가동. 목표 확인 완료.
전투 준비 완료. 대기 중.
시스템 작동 중.
명령을 내리시죠.
시스템 작동 중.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통신 개시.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확인했다 본부.
이동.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무선 교신기 가동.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명령 확인.
시스템 작동 중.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통신 개시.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위치는?
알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골리앗 가동.
목표 설정.
시스템 작동 중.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마누라 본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목표 설정.
준비 완료.
통신 개시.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시스템 작동 중. 무선 교신기 가동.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확인 완료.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시스템 작동 중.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통신 개시.
작전 준비 완료. 명령
무선 교신기 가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무선 교신기 가동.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시스템 작동 중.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갑니다.
시스템 작동 중. 골리앗 가동. 무선 교신기 가동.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마누라 본부. 확인했다 본부.
예, 대장님.
마누라 본부.
목표 설정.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갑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무선 교신기 가동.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갑니다. 목표 위치는
무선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교신기 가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듣고 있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명령 확인.
확인했다 본부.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통신 개시. 시스템 작동 중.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이동.
업그레이드 완료.
전진 앞으로.
골리앗 가동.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목표 설정.
통신 개시. 시스템 작동 중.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갑니다.
시스템 작동 중.
작전 준비 완료.
탐사 준비 갑니다.
수신 완료.
목표 위치는
에스씨비 준비 완료.
마누라 본부. 통신 개시.
목표 설정.
에스씨비 준비 완료.
시스템 작동 중. 마누라 본부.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골리앗 가도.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마누라 본부. 무선 교신기 가동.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확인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목표 설정.
무선 교신기 가동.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골리앗 가동.
그렇게 하죠. 작업 끝.
골리앗 가동. 통신 개시.
갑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마누라 본부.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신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통신 개시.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아군이
명령을
마누라 본부.
공격받고
수신
내려주십시오.
있습니다.
중입니다.
목표 설정.
확인했다 본부.
목표 위치는
골리앗 가동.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마누라 본부.
기꺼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작전 준비 완료.
무선 교신기 가동. 마누라 본부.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미네랄이 있습니다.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무선 교신기 가동.
예, 대장님.
시스템 작동 중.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에스씨비 준비 완료.
마누라 본부.
듣고 있습니다.
골리앗 가동.
그렇게 하죠.
통신 개시.
명령을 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통신 개시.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확인 완료. 마누라 본부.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통신 개시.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시스템 작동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통신 개시. 목표 확인 완료. 확인했다 본부.
명령을 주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통신 개시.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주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마누라 본부. 수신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골리앗 가동. 마누라 본부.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거긴 못 치겠는데요. 명령 확인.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수신 완료. 확인 완료.
수신 중입니다, 본부.
시스템 작동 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업 끝.
통신 개시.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연구 완료.
출동합니다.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마누라 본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출동합니다.
골리앗 가도. 마누라 본부.
예, 대장님.
시스템 작동 중. 수신 완료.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거기에 못 치겠는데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뭔가 있어요.
무선 교신기 가동. 시스템 작동 중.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확인했다 본부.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확인 완료. 확인 완료.